아멘. 우리가 지지난주에는 예수님의 고난에 대해서 함께 알아봤고, 지난주는 뭐였죠? 네, 부활절로 예수님의 부활에 대해서 함께 알아봤습니다. 그리고 오늘은 그 다음의 이야기예요. 여러분 혹시 최근에 영화관 가서 영화 보신 적 있으세요? 최근에 있어요? 언제 봤어요? 한 달 정도 됐어요? 더 최근이에요? 저도 예전에는 자주 갔었는데 요즘에 코로나가 또 나오고 또 요즘 넷플릭스 같은 어떤 오티티 서비스들이 나오면서 영화관 가서 보는 것보다 집에서 보는 경우가 많아졌죠. 그럼에도 유명한 영화들이 나오거나 대작들이 나오거나 하면 가끔 가서 영화관에 가긴 하는데, 집에서 컴퓨터나 스마트폰으로 볼 때는 거의 경험하지 못한 것들이 영화관에서 경험하게 되는 것들이 있어요. 뭐가 있을까요? 첫 번째는 바로 영화 시작 전 광고 영상이죠. 세 시에 영화 시작한다고 해서 세 시까지 가면 세 시부터 십 분 동안 광고를 합니다. 그래서 우리 모두 다 세 시 십 분까지 가잖아요. 그죠? 그리고 또 하나가 뭐가 있죠? 네? 사운드. 아, 뭐 그것도 있지만. 어, 그거 좋습니다. 네. 집에도 좋은 사운드가 있을 수 있으니까. 제가 생각한 두 번째는 바로 엔딩 크레딧이에요. 엔딩, 엔딩 크레딧. 엔딩 크레딧이 뭐냐 하면 영화가 끝나고 나서 감독들과 제작진의 이름들이 나오는 겁니다. 우리가 집에서 볼 때는 그냥 안 보고 끄죠. 아, 영화 끝났다 끄잖아요. 근데 영화관 가면 나오는 길에도 볼 수도 있고 또 하여튼 나오게 됩니다. 영화관에서는. 그 영화의 엔딩 크레딧에는 주연 배우들, 그리고 감독, 조감독, 엑스트라, 그리고 뭐 지나가는 행인 일, 이, 삼도 다 이름이 나와요. 그리고 영화에 참여한 제작사 또 나오고요. 공동 제작사도 나오고, 제가 찾아보니까 사진 감독, 프로덕션, 그리고 코스튬 디자인, 옷이나 이런 것들을 하는 사람들이죠. 그리고 특수효과팀, 음악감독, 작, 음악 작곡가, 시나리오 작가, 편집 감독, 캐스팅 디렉터, 미술 감독, 의상 감독, 메이크업 아티스트, 사운드 디자이너, 에이디알 슈퍼바이저, 조감독, 세컨 유닛 감독, 무술 감독, 스턴트맨, gaffer, gaffer라는 게 있대요. Key grip, best boy, 로케이션 매니저, 이렇게 수많은 사람들이 그 영화에 참여를 했다는 것을 알려줍니다. 엔딩 크레딧에서.
근데 원래부터 이 엔딩 크레딧에 사람들 이름이 나온 게 아니었다고 해요. 원래는 어떻게 했냐? 정말 주연 배우, 우리가 이름만 들어도 알만한 배우들의 이름을 넣거나 아니면 감독, 그리고 제작사 이 정도만 나오고 원래 끝이 났다고 합니다. 근데 언제부터였냐? 조지 루카스라는 감독이 있어요. 영화 감독이. 들어보셨어요? 어, 들어보셨어요? 스타워즈 들어보셨어요? 스타워즈의 감독입니다. 이 감독이 어떤 영화를 스타워즈 말고 다른 영화를 제작을 하는데 돈이 너무 없는 거예요. 그래서 영화는 만들어야겠는데 돈이 없어서 이 제작 스태프들하고 배우들에게 충분하게 페이를 지급하지 못했습니다. 월급을. 그냥 거의 무료 봉사로 영화가 만들어진 거예요. 그때 이 감독이 너무 미안하고 고마운 마음을 담아서 영화가 끝나고 모든 이름을 다 넣은 겁니다. 그때부터 이 엔딩 크레딧에 모든 제작진의 이름이 들어간 그 그런 것들이 시작되었다고 합니다. 여러분, 우리가 지난주까지 본 예수님의 사역이 십자가 사건, 그리고 부활하시고 승천하시고 복음서에 복음서가 끝났잖아요. 그리고 나오는 지금 오늘부터의 사도행전과 그 이후의 성경은 마치 어떻게 보면 주인공이 퇴장한 엔딩 크레딧 같은 모습을 보여줍니다. 엔딩 크레딧 치곤 좀 길죠? 우리가 모두 알고 있듯이 성경은 누구에 대한 책입니까? 예수님에 대한 책입니다. 예전에 배운 대로 구약은 오실 예수님, 신약은 오신 예수님이에요. 그래서 마태, 마가, 누가, 요한복음에서 예수님이 오셔서 사역을 하셨죠. 그리고 십자가 사건이 있고 부활하고 올라가셨습니다. 그런데 사도행전부터는 뭘까요? 가신 예수님입니까? 예수님이 등장하지 않는데요. 우리에게 익숙한 방식이라면 성경은 예수님의 지상 명령과 승천과 함께 끝이 나야 됩니다. 예수님은 올라가셨으니 이제 우리가 할 일은 다시 오실 예수님을 기다리면서 기대합시다 하는 식으로 마무리가 되었을 거예요. 하지만 하나님은 성경을 그렇게 마무리하지 않으셨습니다. 이것은 바로 우리에게 맡긴, 우리에게 맡기신 사명을 어떻게 감당해 나가야 할 건지에 대한 가이드를 제공해 주신 거예요. 신약 성경을 통해서. 예수님은 우리가 약하고 의지가 부족하며 지혜가 부족한 것을 아시기 때문에 하나님을 떠난 죄로 인해 우리가 하나님에 대한 지식이 희미해져 가고 있는 거예요. 점점. 그래서 하늘나라로 가실 때 그냥 가실 수가 없었어요. 그래서 승천하시기 전 어떻게 하셨죠? 바로 성령님을 주셨습니다.
그래서 저는 신약의 뒷부분, 즉 복음서가 끝나고 사도행전부터 시작되는 요한계시록까지 시작되는 이 신약의 부분을 성령님에 대한 내용으로 볼 수 있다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예수님이 하나님의 보좌 옆으로 올라가시고 그리고 임재하신 성령님의 역사가 하나님의 자녀들, 즉 예수님의 제자들을 통해서 이 세상에서 어떻게 발휘되며 이루어져 가는지에 대한 내용을 담고 있다고 말하고 싶습니다. 또한 앞으로 다시 오실 예수님을 기다리며 우리 예수님의 제자들이 어떻게 그분을 기다리며 살아가야지에 대한 방향을 제시해주고 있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은 십사 절부터 시작했지만 사실 바로 이전에 중요한 사건이 있었어요. 바로 오순절에 성령이 임하시고 모두가 성령 충만해서 각자 다른 언어로 말하게 되는 우리가 흔히 알고 있는 오순절 성령 강림 사건입니다. 어떤 사건이 일어났는지 잠깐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오늘 본문이 아닌데 사도행전 이 장 일 절에서 사 절 말씀을 우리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오순절 날이 이리 이르매 그들이 다 같이 한 곳에 모였더니 홀연히 하늘로부터 급하고 강한 바람 같은 소리가 있어 그들이 앉은 온 집에 가득하며 불의 혀처럼 갈라지는 것들이 그들에게 보여 각 사람 위에 하나씩 임하여 있더니 그들이 다 성령의 충만함을 받고 성령이 말하게 하심을 따라 다른 언어들로 말하기 시작하니라. 아멘. 무엇인가가 들리고 무엇인가가 보였다고 해요. 급하고 강한 바람 같은 소리가 들렸어요. 그리고 불의 혀처럼 갈라지는 것들이 보였습니다. 바람 소리가 들린 게 아니에요. 불이 보인 게 아니에요. 우리가 아는 가장 비슷한 것으로 성경은 표현을 했지만 아마 성령이 임하시는 그 장면은 이 세상의 표현으로 표현할 수 없는 그런 현상이었을 겁니다. 그리고 성령이 그냥 임하신 게 아니라 그들에게 충만하셨어요. 그러자 어떤 현상이 일어났습니까? 네, 그들이 각자 다른 언어로 말하기 시작했습니다. 이게 뭘까요? 방언일까요? 혹시 방언 해보신 적 있으세요? 방언 해보신 분? 나는 방언을 한다. 저는 한때 방언을 할 줄 안다고 생각했던 때가 있어요. 고등학교 때. 물론 진짜 했던 것일 수도 있고. 그런데 오늘 나오는 이 다른 언어로 말하는 방언, 이 방언은 바울 서신서의 다른 것에 나오는 방언하고 다릅니다. 크게 방언을 우리가 두 가지로 볼 수 있어요.
오늘 나오는 다른 언어로 말하는 것은 말 그대로 다른 외국어를 말한다는 뜻으로 오늘 해석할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한국 사람이 배운 적도 없는 중국어를 한다던가 프랑스어를 한다는 거죠. 그런데 이것 말고 다른 방언은 어떻게 표현되냐? 이 세상의 언어가 아니라 일명 천국의 언어를 한다는 기록이 있어요. 이거는 실제로 이 세상에서 사용되는 언어가 아니므로 통역의 은사를 받은 사람이 있어야만 그 뜻을 알 수 있는 방언입니다. 오늘 방언에 대해서 칠 절, 팔 절에 좀 더 자세하게 나옵니다. 칠 절, 팔 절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다 놀라 신기하게 여겨 이르되 보라, 이 말하는 사람들이 다 갈릴리 사람이 아니냐. 우리가 우리 각 사람이 난 곳 방언으로 듣게 되는 것이 어찌 됨이냐. 그죠? 그러니까 다른 언어를 쓰는 사람들이 왔는데 자기네 말로 하는 거를 들었다는 거예요, 이 제자들이. 쉽게 예를 들어서 이탈리아 사람이 안산 우리 교회에 앉아있단 말이에요. 근데 갑자기 제가 이탈리아어를 말하는 거예요. 저는 배운 적도 없는데. 그럼 그 사람이 어떨까요? 깜짝 놀라겠죠. 그런 사건이 지금 오순절 성령님이 임하셨을 때 일어났다는 겁니다. 그러면 갑자기 왜 다른 언어로 이 방언을 했다는 장면이 하필 성령님이 임하시는 그 중요한 장면에 나왔을까요? 그리고 왜 그게 성령님이 충만하셨다는 것의 결과로 이 성경의 저자는 이것을 여기에 기록했을까요? 여기서 제자들이 성령의 충만함을 받아 다른 언어로 말했다는 것은 크게 두 가지의 의미가 있습니다. 첫 번째, 인류의 언어가 나눠지게 된 계기 기억하시나요? 바로 네, 바벨탑 사건이었습니다. 바벨탑 사건. 온 땅에 충만하라는 하나님의 명령을 거역하고 오히려 성을 쌓고 한 곳에 모여서 자기의 영광과 자신의 영광을 위해 하늘을 향해서 탑을 쌓았던 그런 인간들의 교만한 사건이었습니다. 그에 대한 결과로 온 땅에 퍼뜨리시기 위해서 하나님이 어떻게 하셨죠? 모든 언어를 흩어버리셨어요. 서로 못 알아듣게. 그게 바로 언어가 나눠진 계기였습니다. 그때 이 언어가 갈라진 것이 하나님과 인간의 관계가 단절된 것으로 우리가 본다면, 그리고 또 인간들 사이의 관계가 단절된 것의 의미로 본다면, 바로 오늘 오순절 사건을 통해서 방언을 하게 되었다는 것은 그 언어의 장벽이 무너지며 다시 하나님과 인간의 관계가 회복되는 것, 그리고 인간들 간의 단절된 관계가 성령님 안에서 회복되어 하나가 된다는 상징적인 의미를 가지고 있는 것입니다.
두 번째 뜻입니다. 복음이 성령님의 역사하심을 통해 각 나라의 언어를 통해서 전 세계로 퍼져나가게 될 것을 상징적으로 보여주는 거예요. 오늘 방언의 사건은. 십일 절 후반부 말씀을 보면 다른 언어를 쓰는 사람들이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이 장 십일 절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우리가 다, 즉 제자들은 방언으로 아무 말이나 하고 있던 것이 아니에요. 뭐였죠? 하나님의 역사하심을 말하고 있는 것이었습니다. 하나님의 역사하심이 뭡니까? 아마 하나님의 구원 역사에 대한 이야기였을 겁니다. 원래 이스라엘 백성에게 한정되었던 하나님의 말씀이 이제는 성령님의 역사하심을 통해 이스라엘을 넘어, 중동을 넘어, 유럽을 넘어, 아시아를 넘어 이곳 한국에까지 한국어로 전파되게 될 것임을 상징적으로 보여주게 되는 사건인 겁니다. 이러한 역사가 일어나자 사람들의 반응은 두 가지로 갈렸어요. 첫 번째는 그 상황을 보고 당황하며 놀라며 서로 어떻게 된 일인지 어쩔 줄을 몰라 하고 있었습니다. 또 다른 부류는 이 상황을 마치 부인하듯이 제자들을 조롱하며 쟤네들이 술에 취해서 저런다 이렇게 말하고 있었어요. 그렇다면 이쯤 되어서 누군가는 말을 해야 돼요. 이 현상이 무슨 현상이고 왜 이런 현상이 나타나고 이것이 무슨 의미가 있는지를 말해줄 타이밍이 된 것입니다. 그때 누가 나서죠? 오늘 본문 말씀이 바로 베드로의 설교입니다. 설교. 베드로. 베드로가 이에 대해서 청중들에게 설교하는 장면이 오늘 본문의 말씀이에요. 그런데 잘 생각해 보세요. 베드로가 누구죠? 지지난 말씀에 베드로는 예수님을 네, 세 번 부인하고 배신했던 제자입니다. 예수님의 수제자라고 그렇게 큰 소리치고 다녔지만 가장 중요한 순간에 예수님을 버리고 도망갔던 배신자예요. 근데 그런 그가 어떻게 이렇게 당당하게 모든 사람들 앞에서, 그리고 오늘 말씀 보면 다른 제자들과 함께 서서 말을 했다고 하고 있습니다. 어떻게 이렇게 당당하게 자신이 배신한 예수님에 대해서 그리고 성령님의 역사에 대해서 말을 할 수 있었을까요? 사실 우리가 살펴보진 않았지만 예수님이 승천하시기 전에 베드로를 직접 찾아가신 적이 있습니다. 놀랍죠?
베드로는 예수님을 배신했었어요. 예수님이 죽으시고 그 예수님의 죽음에 엄청난 죄책감과 좌절감과 책임감을 가지고 있었을 겁니다. 자기가 수제자니까. 그래서 베드로는 모든 것을 포기하고 고향으로 갔어요. 갈릴리로. 그리고 뭘 했죠? 자기가 제일 잘하는 거, 원래 하던 거, 원래 하던 세상 직업을 돌아갔습니다. 세상 직업으로. 고기를 잡는 일이죠. 그런데 어떻게 됐어요? 한 마리도 못 잡았어요. 그 고기 잡는 것조차 실패했어요. 그때 그 베드로의 심정이 어땠을지 한번 상상을 해보세요. 예수님의 제자로서 모든 것을 버리고 따랐는데 예수님을 버려서 다시 그래 고기나 잡고 먹고 살자 했는데 그것마저 안 되는 거예요. 그렇게 완전한 좌절의 상태에서 그때 예수님이 찾아오셨습니다. 요한복음 이십일 장 십오 절, 예수님이 베드로에게 찾아오셔서 이렇게 물어보세요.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그들이 초밥 먹은 후에 예수께서 시몬 베드로에게 이르시되 그러하나이다. 내가 주님을 사랑하는 줄 주님께서 아시나이다. 이르시되 내 어린 양을 먹이라 하시고. 베드로가 배신했는데 예수님이 다시 찾아오셨을 때 그 기분이 어땠을까요? 심정이 어땠을까요? 심지어 예수님 뭐라고 하십니까? 네가 이 사람들보다 너를, 나를 더 사랑하느냐? 베드로가 뭐라고 대답할 수 있겠습니까? 여기서. 그래도 대답했어요. 염치 없지만 얼굴에 철판 깔고 말했습니다. 내가 주님을 사랑하는 줄 주님이 아십니다. 큰 용기 내서 말했겠죠. 근데 예수님이 다시 물으세요. 네가 이 사람들보다 나를 더 사랑하느냐? 베드로가 또 대답합니다. 네, 주님. 내가 주님을 사랑하는 줄 주님께서 아십니다. 그런데 예수님이 또 물으세요. 네가 이 사람들보다 나를 사랑하느냐? 세 번을 물으십니다. 베드로가 세 번 부인하는 것을 그대로 복수하시는 걸까요? 베드로가 또 대답합니다. 이번에는 약간 걱정하면서 대답한다고 나와 있어요. 근심하며 이르되 주님, 내가 주님을 사랑하는 줄 주님께서 아십니다. 예수님은 베드로가 예수님을 세 번 부인하고 스스로 무너진 것으로부터 회복시키기 위해서 베드로를 찾아오신 거예요.
어떻게 할 수 있죠? 예수님이 뭐라고 하십니까? 그리고 내 양을 먹이라. 예수님의 사역을 맡기시는 겁니다. 베드로에게. 비록 베드로가 예수님을 세 번 부인하고 떠나갔지만 예수님은 그를 다시 회복시키셔서 사도의 자리에 세우신 겁니다. 그 권위를 회복시키신 것이에요. 바로 그 회복시키신 권위를 가지고 베드로가 지금 이 자리에 서서 당당하게 예수님에 대해서, 성령님의 사역에 대해서 설교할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 십육 절을 읽어보겠습니다. 시, 본문, 본문입니다. 네, 시작. 곧 선지자 요엘을 통하여 말씀하신 것이니 일렀으되. 네, 여기까지만 읽겠습니다. 베드로는 선지자 요엘의 말씀을 인용해요. 즉 오늘 일어난 이 사건이 그냥 갑자기 일어난 게 아니라 이미 예전부터 다 예정되어 있던 말씀이 성취되었던 사건이라는 것을 알려주는 겁니다. 그래서 요엘서 이 장 이십팔 절부터 삼십이 절 말씀을 보면, 좀 바쁘죠, 방송팀이 오늘? 오늘 본문 전체가 요엘서에 그대로 나와 있습니다. 진짜 그런지 한번 읽어볼까요? 이십팔 절부터 읽어보겠습니다. 한 절씩 읽게, 읽을게요. 그 후에 내가 내 영을 만민에게 부어주리니 너희 자녀들이 장래일을 말할 것이며 너희 늙은이는 꿈을 꾸며 너희 젊은이는 이상을 볼 것이며
그때에 내가 또 내 영을 남종과 여종에게 부어줄 것이며
내가 이적을 하늘과 땅에 베풀리니 곧 피와 불과 연기 기둥이라.
여호와의 크고 두려운 날이 이르기 전에 해가 어두워지고 달이 핏빛같이 변하려니와.
함께 읽겠습니다. 누구든지 여호와의 이름을 부르는 자는 구원을 얻으리니. 네, 밑에 부분은 제가 생략을 좀 했습니다. 요엘의 이 말씀이 오늘 본문과 똑같아요. 베드로는 요엘의 말씀을 그대로 인용하여 말을 하고 있습니다. 자녀들은 예언할 것이요, 젊은이들은 환상을 보고 늙은이들은 꿈을 꾸리라. 예언, 환상, 꿈. 이 세 가지는 방법은 다르지만 모두 하나님의 뜻을 구약시대에 계시하신 방법이었어요. 예언, 환상, 꿈. 구약시대에 하나님께서 누구에게 자신의 뜻을 계시하셨죠? 하나님께서 택하신 선지자나 하나님의 종의, 종에게 계시하셨어요. 그런데 이 본문 말씀이 뜻하는 건 무엇입니까? 자녀들이 예언하고 젊은이들이 환상을 보고 늙은이들이 꿈을 꾸리라.
즉, 성령님이 우리 모두에게 임하시게 되면 이제 우리 모두는 하나님의 뜻을, 하나님의 일을 알게 된다는 것을 뜻합니다. 택함받은 선지자나 하나님의 종이 아니더라도, 목사나 선교사나 신학자나 교수가 아니더라도 우리 모두가 성령님이 임하시면 영적인 일을 깨닫고 그것을 말할 수 있게 된다는 것을 뜻합니다. 어, 그렇다면 예언을 하게 된다. 그럼 저도 예언할 수 있나요? 성령님이 임하시면? 먼저 여기서 예언의 의미를 알아봐야 돼요. 성경에서 말하는 예언은 단순히 미래의 일을 예측하는 것이 아닙니다. 내가 이 회사에 들어갈 수 있을까? 이 남자랑 결혼할 수 있을까? 이 여자랑 결혼할 수 있을까? 이런 미래의 일을 예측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을 아는 지식과 하나님의 역사를 아는, 알고 말하는 것을 바로 예언이라고 합니다. 그 역사는 바로 하나님의 구원 역사였고 예수님의 복음에 대한 역사였습니다. 즉 하나님의 구원 역사를 알고 예수님의 이 땅에 오심과 죽으심 그리고 부활하시고 승천하심을 아는 것이 바로 예언을 하게 되는 것입니다. 본문 이십일 절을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제가 읽겠습니다. 누구든지 주의 이름을 부르는 자는 구원을 받으리라 하였느니라. 결국 성령님이 임하셔서 우리가 모두 알게 되고 성령님이 모든 사람들에게 알게 하시고 믿게 하시는 것이 바로 이 한 문장입니다. 누구든지 주의 이름을, 예수님의 이름을 부르는 자는 구원을 받는다. 이 구절에서 우리는 아까 제자들이 성령이 충만해서 방언을 하였을 때 그 다른 언어로 무엇을 말했는지 알 수가 있어요. 바로 복음입니다. 복음. 자녀들이, 젊은이들이 환상을 보고 늙은이들이 꿈을 꾸게 되는 것, 그것이 바로 복음, 복음인 것입니다. 오늘 말씀의 결론입니다. 성령님이 우리 가운데 나와 함께 계시는 것을 믿으십니까? 성령님의 도우심이 없이는 하나님이 나의 하나님이 될 수 없고 예수님의 십자가가 나의 십자가가 될 수가 없습니다. 성령님의 도우심이 없이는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 하나님 앞에 나갈 수 없는 죄인입니다. 그런데 예수님은 승천하시면서 성령님을 우리에게 보내주셨어요. 성령님이 우리 가운데 계시면서 우리가 하나님과 가까워지게 하시고 하늘 소망을 두며 살아가게 하십니다. 그리고 성령이 충만할 때 우리의 삶은 우리가 지어진 목적인 하나님의 뜻대로 살며 평안을 누리게 될 것입니다.
예수님은 이 땅에서 약 삼십 년간 사역을 하시고 하나님 곁으로 가셨어요. 이제 예수님께서 맡기신 사역을 우리가 감당하게 될 것입니다. 영화의 엔딩 크레딧하고는 다르게 우리는 모두 주인공으로서, 주연으로서 이름이 적힐 것입니다. 하나님은 우리 한 사람 한 사람을 주인공으로 세우시고 역사를 이루어가십니다. 영화에서는 탑스타와 유명한 영화감독의 이름만이 남게 되지만 하나님 나라에서는 아무리 작은 역할을 한 사람이라도 하나님께서 세워주십니다. 우리의 공로와 능력과는 상관없이 우리를 사역에 동참시키시고 하나님 나라에 마침내 함께하게 하실 하나님께 영광을 돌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은 오순절 예수님의 제자들이 모였을 때 성령님이 임하신 사건을 보면서 성령님이 임하신 것에 대한 의미를 우리가 알아보았습니다. 주님, 우리가 성령님의 도우심 없이는 주님을 알 수 없고 예수님을 알 수 없고 그 십자가를 내 십자가로 고백할 수 없음을 이 시간 고백합니다. 우리가 성령님을 통해서 하나님을 알게 되고 하늘나라를 바라보며 사는 우리들 모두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